한국이 통일되면 너무 센 나라가 생겨요. 오늘 통일하죠? 우리나라 군사력이 프랑스와 같아져요. 오늘 통일하죠? 우리나라 인구가 독일하고 같습니다. 오늘 통일했는데 경제력은 북한이 너무 거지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100으로 치면은 북한은 1.7밖에 안 돼. 그래서 통일하면은 100이 101.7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대로야. 등수가 안 올라. 그런데 왜 통일을 하느냐고요? 우리가 통일하면은 북한이 1년에 17%씩 경제 성장을 해요. 거긴 맨땅이기 때문에 그냥 지으면 됩니다. 철도 깔면 되고 그냥 공장 세우면 돼요. 북한이 17% 성장을 하게 되면 남한이 9% 성장을 해요.
아니, 호호호!
그러면 9년 만에 우리나라 경제가 영국이 나옵니다.
밴, 밴, 밴.
통일하고 9년째 우리는 독일의 인구, 프랑스의 군사력, 영국의 경제력. 여러분, 영국, 프랑스, 독일 얼마나 센 나라들이에요. 한국이 그 급이 된다는 얘기.
잘 모르겠는 게, 왜냐면 이게 예전에 이집트랑 시리아가 잠깐 합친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오래 못 가고 해체가 됐습니다. 그냥 역사적 사실을 얘기한 거예요. 실제로 이집트랑 시리아가 이제 그 한번 합쳤다가 오래 못 갔다고. 내 말이. 그러니까 저 영상에서 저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는 글쎄요, 동의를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아니, 내가 언제 그 얘기를 해. 내가 언제 김정은을 지지한다 그랬어. 그냥 이집트랑 시리아가 합쳤다가 그거 해체했다 그랬잖아. 이집트랑 시리아가 이전에 합친 적이 있는데 해체됐다 그 얘기를 한 건데, 아, <laughs> 왜 자꾸 음해를 해. 비하 발언이 아니라 난 그냥 이집트랑 시리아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을 얘기한 거잖아. 오래 못 갔다고. 3년, 어? 3년 정도 지나서 해체됐었다고. 북한 옹호하지 않습니다. 김일성 개새끼, 김정일, 김정은 개새끼. 알게? 오케이? 응. 오래 갈 수 있을까가 좀 의문이라는 거지. 내가 뭐 찬성하거나 반대한다고 한 적은 없어요.